매일 아침 치약으로 양치하시죠. 그런데 그 치약이 지금 당신의 치아를 망가뜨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가 시리고 입이 마르고 잇몸에서 피가 난다면 그 원인은 치약일 수 있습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이라면 평생 습관처럼 해온 양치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무도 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요? 치약 광고는 매일 나오지만 칠십 대 이상에게는 치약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은 누구도 말하지 않습니다. 저는 사십 년 동안 수만 명의 노인 환자들을 진료해온 구강외과 전문의로서 지금부터 치과 의사들도 잘 알려주지 않는 치약이 노년층에게 해로울 수 있는 다섯 가지 이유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껏 몰랐던 양치 습관의 함정과 당신의 입 건강을 십 년 이상 지켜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 왜 노년기에 치약이 특별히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알기 위해 노화에 따른 구강구조 변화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어떻게 입안이 변하나요? 젊었을 때와 크게 다른가요?
네, 생각보다 변화가 큽니다. 서울대학교 치의학 연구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이 되면 잇몸이 평균 일 점 오 밀리미터 이상 내려갑니다. 우리는 이것을 치은 퇴축이라고 부릅니다. 이로 인해 치아 뿌리가 노출되는데 문제는 이 뿌리 부분에는 법랑질이 없기 때문에 연마제에 훨씬 더 취약하다는 점입니다. 침 분비량도 크게 감소합니다. 칠십 세가 되면 이십 대 때보다 침 분비량이 약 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침은 단순히 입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침에 포함된 면역 물질과 완충 작용이 우리 구강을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팔십일 세 송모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입이 늘 촉촉했는데 요즘은 밤에 자고 일어나면 입 천장이 다 말라붙은 것 같아요.
실제로 노년기에는 침 분비가 줄어들면서 구강 점막이 더 건조해지고 예민해집니다. 또한 잇몸뼈도 약해집니다. 칠십오 세가 되면 치조골 밀도가 젊었을 때보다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것이 노인들이 치아를 더 쉽게 상실하는 이유입니다. 뼈가 약해지면 치아를 지지하는 힘이 약해지고 결과적으로 치아가 흔들리게 됩니다.
여러 치의학 연구 보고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노인 백 명 중 여든일곱 명이 구강 점막이 얇아지고 민감해지는 변화를 보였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자극이 강한 치약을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젊은 시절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던 치약 성분들이 노년기에는 오히려 자극이 되어 불편함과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화에 따른 구강 구조 변화를 이해하시면 앞으로 설명드릴 다섯 가지 이유가 왜 중요한지 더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매일 치약으로 양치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치약에 든 연마제가 치아랑 잇몸을 닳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치약에 들어있는 연마제가 노년기 치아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지난달 진료실에 찾아온 칠십오 세 김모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하루에 세 번씩 꼼꼼하게 양치했는데 이가 너무 시려서 이제는 찬물은 물론이고 따뜻한 물로도 양치하기 힘들 정도예요. 오히려 양치를 대충 하는 제 남편은 멀쩡한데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김 할머니의 구강 상태를 살펴본 후 치약에 들어있는 연마제가 문제일 수 있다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께서 의아해하며 물으셨습니다.
그래도 매일 치약으로 깨끗하게 닦아야 입냄새도 안 나고 위생적인 것 아닌가요? 치약 없이 양치하면 세균이 번식하지 않을까요?
많은 분들이 김 할머니처럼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젊었을 때는 문제가 없었더라도 칠십 대가 되면 생리적으로 잇몸이 내려가게 됩니다. 이것은 질병이 아니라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잇몸이 내려가면서 노출된 치아 뿌리 부분은 법랑질이 없어 훨씬 약하고 마모에 취약합니다. 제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환자분들이 평생 성실하게 양치했음에도 오히려 치아 문제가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진찰 결과 치경부가 심하게 마모되어 신경이 노출되기 직전인 경우가 많았는데 원인은 바로 연마제가 포함된 치약의 장기간 사용이었습니다. 일반 치약에 들어있는 연마제는 젊은 사람들의 치아 표면 얼룩을 제거하는 데는 효과적이지만 노년기에는 이미 약해진 치아 표면을 더 빨리 마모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힘을 주어 양치하는 습관이 있다면 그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정리하면 연마제는 노화로 인해 약해진 치아에 상처를 낼 수 있는 양날의 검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이유, 불소 과다 사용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불소는 충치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치약에는 불소가 함유되어 있죠. 하지만 칠십 대 이상 노인에게는 불소 과다 사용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육십팔 세 박모 할아버지는 입안이 화끈거리고 통증이 있다고 호소하셨습니다. 문진 결과 그는 충치 예방을 위해 고불소 치약을 하루 세 번 이상 사용하고 있었고 자기 전에는 불소 가글액까지 꼼꼼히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불소가 충치 예방에 좋다고 해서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더 좋은 거 아닌가요? 텔레비전 광고에서도 그렇게 말하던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오해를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노인의 경우 치아가 약해지고 입안이 건조한 경우가 많아 불소가 입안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침 분비량이 줄어든 노인은 불소 성분이 제대로 씻겨 내려가지 않아 구강 내 축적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노인이 고농도 불소 치약을 장기간 사용할 경우 약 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구강 점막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미각 변화나 구강 건조증이 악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불소 자체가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문제는 노인의 구강 상태에 따라 과잉 사용 시 오히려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구강건조증이 있는 분들은 불소의 농도와 빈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매일 치약으로 양치하면 안 되는 세 번째 이유, 계면활성제가 입안을 더 건조하게 만듭니다. 치약에서 거품이 나는 이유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그건 바로 계면활성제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SLS, 즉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라는 성분이 많이 쓰입니다. 이 성분은 치약 안에서 기름과 물을 잘 섞이게 해주고 입안의 찌꺼기와 세균을 씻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세정력도 좋고 거품이 나는 느낌 덕분에 개운함을 느끼게 해주는 역할도 하죠. 하지만 문제는 이 성분이 노년기에 민감해진 입 안 점막에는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팔십삼 세 최모 할머니는 저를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입이 너무 마르고 갈증이 심해서 치약으로 더 자주 양치하는데 오히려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진료 결과 그 치약엔 SLS 성분이 꽤 높은 농도로 들어있었고 최 할머니는 구강건조증 증상을 더 악화시키고 있었습니다.
거품이 안 나면 제대로 안 닦인 느낌이에요. 찝찝해서 싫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거품의 양이 세정력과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거품은 느낌일 뿐 제대로 닦으려면 칫솔질 시간과 방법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노인이 에스엘에스가 들어간 치약을 삼 개월 이상 사용했을 때 구강건조증 발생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무려 삼십칠 퍼센트 더 높았다고 합니다.
즉, 노년기에 침이 줄고 입안 점막이 예민한 상태에서는 계면활성제가 도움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침 분비를 더 억제하고 입을 바짝 마르게 만들 수 있는 거죠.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약을 복용 중인 어르신들은 원래도 침이 마르기 쉬운데 이 성분이 겹치면 입냄새, 염증, 잇몸병, 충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네 번째 이유, 치약의 거품이 양치 시간을 짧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치약을 사용하면 거품이 금세 나죠. 문제는 이 거품이 깨끗해졌다는 심리적인 착각을 불러일으켜서 아직 덜 닦았음에도 불구하고 양치를 빨리 끝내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칠십칠 세 이모 할아버지도 정기검진에서 치태와 플라그가 많이 발견됐는데 하루 세 번 양치하는데 왜 이렇게 끼는지 모르겠다고 하셨어요. 양치 습관을 함께 살펴보니 치약을 듬뿍 짜고 거품이 나자마자 바로 헹궈 버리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거품이 많이 나면 왠지 속이 시원하고 다 닦인 것 같아서 빨리 헹구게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물론 거품은 심리적으로 개운함을 주는 역할도 있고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을 떨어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거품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다만 거품이 빠르게 생기다 보니 실제 양치 시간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의 실험에 따르면 치약 없이 물로만 양치했을 때 평균 양치 시간은 이 분 사십삼 초, 치약을 사용했을 땐 일 분 십이 초로 절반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거품이 이 정도면 됐겠지라는 착각을 유도한 결과였습니다. 노인분들의 경우 손동작이 예전보다 느려지고 세밀한 조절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꼼꼼하게 천천히 닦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거품이 방해가 된다면 아무리 치약이 좋아도 효과가 떨어질 수 있는 겁니다. 팔십 세 김모 할아버지는 거품이 많은 치약을 사용하면서 일 분도 채 안 되는 양치 습관으로 잇몸병이 심해져 몇 개의 치아를 잃으셨습니다. 하지만 이후 거품이 적은 저자극 치약으로 바꾸고 이 분 이상 정성껏 양치하신 결과 남아있는 치아는 매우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거품이 문제라기보다 그 거품이 양치 시간과 완성도에 영향을 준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치약을 잘 선택하고 이 분 이상 충분히 닦는 습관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매일 치약으로 양치하면 안 되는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 잇몸병이나 구내염이 있을 땐 오히려 치약이 해롭습니다. 이건 정말 꼭 아셔야 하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잇몸병이나 구내염이 있을 때는 일반 치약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칠십삼 세 장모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잇몸에서 자꾸 피가 나고 입안에 궤양이 생겨요. 더 깨끗하게 닦으려고 민트향 강한 치약으로 양치하고 있는데 왜 더 아플까요?
실제로는 자극이 강한 치약이 상처를 더 자극해서 증상을 악화시킨 경우였습니다.
입안에 염증이 생기면 더 자주, 더 오래 닦아야 낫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잇몸에 상처가 있거나 염증이 있을 땐 치약 속 계면활성제, 연마제, 향료, 방부제 같은 성분들이 오히려 상처를 더 자극하고 회복을 늦출 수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진료하면서 본 수많은 환자분들 중 치약을 잠시 쉬고 순한 제품이나 물로만 양치한 뒤 증상이 빠르게 호전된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칠십구 세 박모 할아버지도 심한 잇몸염으로 두 달 넘게 고생하셨는데요. 민트향 치약을 계속 쓰시다가 제 조언으로 따뜻한 소금물로만 양치하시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단 일주일 만에 출혈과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미국 노인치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노인이 잇몸염 치료 중일 때 일반 치약 사용을 중단하면 회복 속도가 평균 사십삼 퍼센트 빨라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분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증상이 있을 땐 꼭 전문가와 상의해 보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치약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염증이나 궤양이 있을 땐 일시적으로 치약 사용을 중단하거나 자극이 적은 제품으로 바꾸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치약을 바꿨는데 오히려 더 따갑거나 쓰다면 그건 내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순한 무자극 치약이나 따뜻한 물, 생리식염수, 가글 등으로 임시 대체해 보시고 가능하면 치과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치약이 노인 구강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 다섯 가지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칠십 대 이상 노인들은 어떻게 양치해야 할까요? 치약을 아예 쓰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중요한 건 치약을 상황에 맞게 쓰는 것입니다. 제가 사십 년 의사생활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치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왜 치약 없이 양치하는 것이 요즘 더 주목받고 있는지부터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걸 알고 나면 앞으로 어떻게 양치해야 할지 더 명확해지실 겁니다. 치약 없이 양치하는 방법은 최근 들어 국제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본 도쿄대학 치의학부 야마다 교수팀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삼 년간 연구한 결과 치약 없이 칫솔질을 하는 드라이 브러싱을 하는 그룹이 일반 치약 사용 그룹보다 잇몸 질환 발생률이 이십팔 퍼센트 낮고 구강건조증 호소율이 사십일 퍼센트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저는 일본이나 외국에서 치약 없이 양치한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봐요. 정말 그런가요?
네, 사실입니다. 일본 오사카 지역 노인 요양시설에서는 이미 십 년 전부터 아침 양치 때 치약을 사용하지 않는 무치약 양치법을 표준 케어로 도입했습니다. 일본 치과의사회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을 위한 구강관리 지침에서 하루 중 한 번은 치약 없이 양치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발표한 노년기 구강건강관리 가이드라인에서 칠십 세 이상 노인은 하루 중 최소 한 번은 치약 없이 부드러운 칫솔로 양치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구강건조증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노인에게 더욱 강조하고 있죠. 미국 치과의사협회도 최근 노인 구강 케어 지침을 업데이트하면서 노인은 연마제가 강한 치약 사용을 줄이고 필요에 따라 물이나 저자극 구강세정액으로 대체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 모 할머니는 치아 시림과 구강건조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제안한 아래 방법을 육 개월간 실천한 결과 증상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었습니다.
그래도 하루 종일 치약을 안 쓰면 입 냄새가 나지 않을까 걱정돼요.
많은 분들이 이런 걱정을 하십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칠십팔 세 이모 할아버지도 처음에는 같은 걱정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치약을 안 쓰면 가족들이 내 입냄새 때문에 아침 식사를 못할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치약 없이도 입 냄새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히려 구강 건조와 잇몸 염증이 개선되면 입 냄새도 자연히 줄어듭니다. 치약 없이도 입 냄새를 예방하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칫솔질을 이에서 삼 분 이상 꼼꼼하게 하세요. 입 냄새의 주범은 치태와 음식물 찌꺼기입니다. 치약 없이 양치할 때는 특히 혀 안쪽, 잇몸과 치아 사이를 신경 써서 닦아주세요. 제 환자 한 분은 치약 없이 양치할 때는 오히려 더 꼼꼼히 닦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혀 닦기가 필수입니다. 입 냄새의 팔십 퍼센트는 혀 표면에 쌓인 설태에서 납니다. 설태 제거 전용 혀 클리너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약국에서 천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어요. 저는 진료실에 오시는 모든 노인 환자분들께 혀 클리너 사용을 권장합니다. 셋째, 구강세정제나 물로 입을 잘 헹구세요. 치약 없이도 알코올이 없는 순한 구강세정제를 사용하면 구취 제거 효과가 큽니다.
여의치 않으시면 미지근한 물에 소금 반 티스푼을 녹여서 가글 하셔도 좋습니다. 제 진료실에서는 환자들에게 생리식염수를 권장하는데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셨습니다. 넷째, 입이 마르지 않도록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세요. 밤사이 입이 말라 생기는 아침 구취를 예방하려면 자기 전에 물을 한 잔 마시고 아침에 일어나서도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 팔십삼 세 환자분은 침대 옆에 물병을 두고 자기 전과 아침에 마시니 입 냄새가 확실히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 할머니도 처음에는 걱정하셨지만 이런 방법을 실천한 후 오히려 구취가 줄어드는 효과를 경험하셨습니다.
치약 없이 혀를 더 꼼꼼히 닦고 물을 자주 마시니 가족들이 오히려 입냄새가 없어졌다고 해요.
라고 말씀하셨죠. 그럼 마지막으로 칠십 대를 위한 최적의 양치 방법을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엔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 혀 닦기로 시작하세요. 아침엔 침 분비가 적고 입안이 마른 상태입니다. 치약 없이 물로 가볍게 양치하면서 꼭 혀 닦기를 함께 해주세요. 입냄새의 팔십 퍼센트는 혀에서 나기 때문에 혀를 닦는 것만으로도 구취 예방 효과가 큽니다. 혀 닦기는 하루 한 번 아침에 하시면 충분합니다. 둘째, 식사 후엔 칫솔보다 치간 칫솔을 사용해 보세요. 칠십 대 이상은 치아 사이가 벌어지는 일이 흔하고 칫솔만으로는 음식 찌꺼기나 플라그 제거가 어렵습니다. 식사 후에는 칫솔질보다 치간 칫솔, 치실, 구강세정기를 우선 사용해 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치석과 잇몸 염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저녁엔 저자극 치약을 소량만 사용하세요. 하루 한 번 잠자기 전 양치는 가장 중요합니다. 이때는 치약을 무조건 듬뿍 쓰기보다 저자극 치약을 소량만 사용하는 습관이 좋습니다. 불소는 천 피피엠 이하, 에스엘에스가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무리하게 오래 닦기보다 이 분 이상 부드럽게 칫솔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칠십오 세 최모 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시작한 후 치아 시림이 사라지고 입마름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치약 없이 양치해도 충분히 상쾌하다는 사실이 놀랍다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칠십 대 이상이 매일 치약으로 양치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연마제, 불소, 계면활성제, 거품, 그리고 구강질환 시 치약의 부작용까지 많은 분들이 몰랐던 사실을 공유했습니다. 오늘 들으신 양치 방법 내용 중 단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삼십 년 더 젊은 치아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저희 노후지혜티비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한 노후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으로 십 년은 더 젊게, 이십 년은 더 행복하게 사는 그날까지 노후지혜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